우리 이번에 해운대 놀러 갈래?
하, 해운대. 아, 아 해운대는 좀.
서울 가서 롯데월드랑 코엑스 가자.
아 서울, 아 서울 너무 멀어.
제주도에서 흑돼지 먹방은 어때?
아 제주도는 좀.
그럼 뭐해?
광주 지역구 페스티벌, 줄여서 광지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주민들 간의 소통이 뜸해지고 재미없는 일상이 지속되는 요즘 광주 시민들을 대상으로 개최됩니다. 광주 지역구 페스티벌은 광산구, 북구, 동구, 서구, 남구 각 지역구들 간의 대결을 통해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어떤 행사들이 진행되냐고요? 북구면 북구, 동구면 동구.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구 내에서 가장 예쁜 풍경의 사진을 찍어온 사람을 가리는 지역구 사진공모전. 축구, 농구, 달리기 등 다양한 운동 종목으로 대회를 열어 지역구 주민들 간의 단합력을 증진시킬 수 있는 생활체육대회. 실력에 상관없이 자신만의 개성 있는 음색과 가창력을 뽐내 광주 시민들을 매료시키는 사람을 가리는 지역구 노래자랑. 지역구 내 자신과 잘 맞는 사람들끼리 팀을 꾸려 다양한 종류의 개인 대회를 통해 대결을 펼치는 e스포츠 대회. 자신만의 스타일과 개성을 살린 패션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 광지페와 함께 업로드해 우열을 가리는 패션왕 선발전까지. 광주 지역구 페스티벌에는 총 다섯 개의 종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끝이야?
아닙니다. 앞으로 열릴 광지페에서는 광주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도록 투표를 통해 종목을 선발할 예정인데요. 매년마다 광주 시민들이 제안한 종목 중 가장 인기 있는 네 가지를 선정해 개최될 광주 지역구 페스티벌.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만들어 가세요.
광지페 우승하러 가자!
일 등 한번 해보자! 해보자! 하나, 둘, 셋, 화이팅!